강아지가 하루 종일 같은 부위를 계속 핥거나 발을 빨며 집착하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? 털이 유난히 많이 빠지고 심지어 한 부위의 털이 동그랗게 빠져 피부가 드러난 적은 없으신가요? 이건 단순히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. 강아지가 발, 다리, 꼬리나 몸 한 부위를 계속 핥는 건 통증이나 가려움 때문일 수 있어요. 피부염, 알레르기, 곰팡이, 진드기 같은 외부 요인도 있지만 관절 통증처럼 안쪽에서 오는 문제도 있어요. 사람도 손목이 쑤시면 무의식적으로 문지르거나 주무르듯이 강아지도 아픈 부위를 핥으며 스스로 진정시키려는 거죠. 하지만 이게 오래 지속되면 피부가 더 손상되고 2차 감염이 생길 수 있어요. 계절 털갈이처럼 자연스러운 경우도 있지만 한 부위만 집중적으로 털이 빠진다면 주의가 필요해요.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모근이 약해져 털이 쉽게 빠지게 되거든요. 환경 변화, 보호자와의 장기적인 분리, 소음이나 낯선 사람, 동물의 등장 같은 사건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마음이 불안하면 몸이 그걸 고스란히 보여주는 거죠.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불안하거나 혹은 둘 다일 가능성이 높아요. 먼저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발바닥이나 핥는 부위에 상처나 발진, 붉은 기운이 있는지 살펴봐 주세요. 눈에 띄는 문제가 있다면 피부과 진료를, 특별한 외상이 없는데 행동이 지속된다면 전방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게 좋아요. 집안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놀이와 산책으로 에너지를 해소시켜주세요. 핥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간단한 장난감이나 노즈워크를 제공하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.